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오늘은 전설 직업 각인서 중 가장 비싼 가격을 자랑하고 있고 고대 등급 고품질 액세서리 또한 엄청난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 아직도 고대 등급 액세서리로 세팅을 못 맞추고 있는 아이템 레벨 천오백오십일의 배럭 포식자 슬레이어의 일 분 디피에스 영상을 준비해왔어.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일 분 디피에스 측정을 하기 전에 먼저 배럭 천오백오십일 포식자 슬레이어의 기본적인 상태부터 알아보자. 아이템 레벨은 천오백오십일이야. 무기는 아브레슈드 계승 무기인 마수의 사멸 대검 십구 강이고 품질은 팔십이야. 고대 장비 세트는 하얀겔 업그레이드를 모두 끝낸 마수의 사멸 세트이고 각인은 원한, 포식자, 돌격대장, 질량 증가, 기습의 대가 삼 레벨이고 팔찌는 치명, 신속, 행, 세기 중옥 일로와 사이트 기준 팔 점 이오 퍼센트의 성능을 가졌어. 카드는 세곡기 삼십 각이고 야추피는 삼 점 사 퍼센트야. 포식자 슬레이어는 사실상 아이덴티티 스킬인 폭주를 발동시킬 때부터 진짜이고 일 분 디피에스를 측정할 때는 생각보다 마나가 금방 말라서 보다 정확한 측정을 위해 자원은 무제한 상태로 설정해서 폭주와 마나 게이지가 부족한 현상을 방지하고 폭주를 발동한 상태로 일 분 디피에스를 측정해서 최대한 실전에 가깝게 설정했어. 그리고 더 높은 디피에스를 위해 공이 속 만찬을 추가로 섭취했어. 다음은 일 분 디피에스 측정에 사용한 스킬 트리, 룬, 보석이야. 딜 사이클은 폭주를 발동한 후 시너지 스킬인 Wild Stomp 사용 후 Final Blow Furious Claw 주력기인 Brutal Impact Guillotine Volcano Eruption 후 서브 딜링기인 Fatal Sword를 마지막에 사용하고 이 차 각성기이자 낭만기 라그나 브레이크로 마무리. 이후에는 쿨타임이 도는 대로 반복해주면 되는 아주 간단한 딜 사이클이야. 근데 측정하면서 느낀 거지만 왜 포식자 슬레이어 전설 각인서 값과 고대 악세 세팅비가 왜 비싼지 알겠어. 그냥 폭주 키고 쿨 도는 대로 스킬 버튼만 누르면 되고 몸을 비틀면서까지 영혼을 담아 디피에스를 측정하지 않아도 정말 동레벨 대비 높은 수치가 나오는 것 같아. 과연 사멸의 여왕님 일 티어 치신패.
특화 수치를 사용하지 않는 치신 클래스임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주력기 딜량 덕분에 지속 딜링 메타, 딜몰이 메타에서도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아. 어서 빨리 골드를 모아서 포식자 슬레이어 세팅을 맞춰주고 싶지만 이런 이런. 조금 있으면 오 주년 아바타가 나오는 날이네. 절약할 수밖에 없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